안녕하세요. 월급쟁이입니다. 주식 종목 요즘 한참 조정받았다고 해서 사려고 하는데 종목이 너무 많아서 어떤 종목을 먼저 사야 되는지 고민 많죠. 저도 진짜 고민 많거든요. 근데 어떤 기업이 사는 종목을 따라 샀을 때 오를 확률이 매우 높다면요. 그럼 여러분 따라 사실 마음이 생기실까요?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헤지펀드 이제 엘리엇 매니지먼트와 핀테크 기업인 페이팔의 얘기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엘리엇이 페이팔의 지분을 대거 사들였어요. 페이팔은 대부분 들어보셔서 알고 계시죠? 핀테크 기업? 인터넷으로 결제할 때 보면 해외 사이트에 이제 페이팔로 결제할 수 있는 창도 뜨고 그래서 대부분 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엘리엇 헤지펀드라고 하면 이제 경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안에서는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여기서 헤지펀드가 뭐냐면, 보통의 펀드는 저희가 공모를 해가지고 대다수가 모여 펀드 자금을 조성을 하게 되는데, 헤지펀드는 다수가 아닌 소수의 투자자들이 모여서 자금을 모으고 그 돈으로 운영하는 사모펀드라고 합니다. 엘리엇 헤지펀드는 그 헤지펀드들 중에서도 손꼽히는 이제 큰 자금을 운영하는 행동주의적인 펀드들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어요. 근데 이 엘리엇이라는 회사는 기업에 투자를 할 때 공통된 방식이 있습니다. 일단 저평가된 기업들을 산 다음에 펀드 자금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얘네들도. 그러니까 그걸로 대규모의 투자나 아니면 적극적으로 회사의 변화를 일으켜서 그 회사의 지분 가치를 되게 높여놓습니다. 그리고 이걸 다시 팔아요. 예전에 이 엘리엇 헤지펀드가 그 우리나라 기업 상대로도 비슷한 방식으로 지분을 사들인 적이 있었어요. 그 삼성물산이랑 제일모직 합병할 때 혹시 기억나시나요? 이 두 회사가 예전에 합병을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뭐 이재용 부회장 계승 깊게 들어가면 막 순환출자부터 다른 법들도 얘기해야 돼서 그건 나중에 따로 얘기를 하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제 이재용 부회장님이 계승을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는 삼성전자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돼요. 삼성그룹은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삼성전자가 이끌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재용 부회장은 일단 그때 당시 제일모직을 들고 있었어요. 제일모직도 삼성생명을 통해서 이어서 삼성전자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삼성물산이 들고 있는 삼성전자 지분도 필요한 거죠, 간단하게. 그래서 제일모직이랑 삼성물산 이 두 기업을 합치려고 하는 겁니다. 바로 이 합병 투표에서 엘리엇이 중요한 위치에 있었어요. 일단은 삼성물산 지분을 엘리엇이 많이 산 다음에 합병 찬반에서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바로 삼성물산의 가치가 이제 과소평가되어 있다는 이유였어요.
합병을 해야 되니까 이제 삼성물산의 가치를 낮게 평가한 다음에 제일모직이랑 합병을 시도한 거거든요, 삼성 측에서. 왜냐면 싸게 사려고. 그걸 엘리엇이 본 거죠. 그러면 저희 둘은 어떻게 싸우고 그런 거는 정치적인 얘기까지 나오니까 그거는 제껴두고, 그래서 저희 같은 투자자들은 여기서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될까요? 그 사람들이 엘리엇이 말한 것처럼 삼성물산 주가가 상대적으로 저렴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매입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오히려 삼성 측에서 그 합병 찬반 투표에서 조금 더 많은 찬성표를 얻기 위해 지분 매입을 더 할 수도 있잖아요. 그 기대감에도 주가가 계속 부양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엘리엇이 이 상황을 노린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정보를 미리 알고 투자자들은 미리미리 진입을 했었어요. 여기까지가 이제 엘리엇이 투자하는 방식을 한국 사례로 예를 든 겁니다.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들어오면 바로 이 엘리엇이 페이팔의 지분을 사들였다는 거죠. 페이팔 간편결제 서비스 기업. 최근에 혹시 페이팔 주가 관찰하고 계시는 분이 있나요? 여기 화면 보면은 페이팔 고점이 300불 근처 언저리 되니까 대략적으로 보면 3분의 1 토막 정도 나 있네요. 차트면은 코로나 이전 가격으로 거의 돌아선 걸로 보여요. 간편결제 서비스를 요즘 이제 플랫폼 대기업들에서 계속 진입을 하고 있으니까 구글페이나 애플페이, 위페이 이런 게 계속 들어오니까 그 파이를 뺏길 위협에 이제 페이팔의 미래 가치를 안 좋게 보는 시선이 조금 많았었거든요, 근 1년 새에. 그래서 지금 이런 주가 흐름에 있긴 한데, 여기서 느닷없이 엘리엇이 왜 지분을 매입했을까요? 단순히 3분의 1 토막 났으니까? 아니면은 떨어졌으니까 PER이 대충 경쟁사들 대비 낮으니까 저평가다라고 생각해서? 그런 것들이 물론 없지 않을 수는 있는데, 아니 그게 분명히 그 많은 이유 중에 하나겠죠? 근데 이게 왜 샀는지 한 번 더 생각해 볼 여지가 있습니다. 기업 하나가 더 나와요. SNS 이용자만 이제 4만 명이 넘는 회사인 핀터레스트가 등장합니다. 요즘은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예전에 뭐 페이스북, 트위터, 뭐 그 다음이 핀터레스트 뭐 이런 말이 돌았을 정도로 진짜 큰 소셜미디어 기업입니다. 엘리엇이 예전에 페이팔 사기 전에 이 핀터레스트도 샀었거든요. 9%. 그리고 얼마 안 지나서 페이팔을 사들인 거예요. 여기서 저희들이 뭔가 이제 좀 뭐 꼼수 냄새를 맡을 수 있죠. 핀터레스트를 뭐 지분 9%나 매입을 했고 얼마 안 지나서 페이팔도 지분 매입을 했네. 근데 이 예전에 이 페이팔이 핀터레스트를 인수하려다가 실패한 적이 있었거든요. 아까 엘리엇은 저평가된 기업의 지분을 매입을 하고 대규모 투자나 회사 변화를 통해 회사의 가치를 올린다 라고 했죠. 그러니까 뭐 이걸 왜 매입했는지는 엘리엇 본인들만 알 텐데 저희들은 추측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엘리엇이 핀터레스트랑 페이팔의 대주주가 되었죠. 그러면은 적극적으로 그 두 회사에서 본인들의 주장을 펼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핀터레스트 현재 회사 상황을 보시면 CEO가 교체됐는데 그 교체된 사람이 페이팔에서 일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인수합병을 또 시도하려는 건가? 의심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전에 실패했던 인수합병을 엘리엇이 나서서 하려고 하나? 그래서 그 기업들의 기업 가치를 올리려고 그러나? 라고 저희들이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물론 이미 이 기사가 나고 핀터레스트의 경우는 이미 꽤 올랐습니다. 근데 이제 오른 가격이 해당 인수합병을 한다고 했을 때 회사 가치를 모두 반영한 가격일까?는 또 다른 추측이기도 하죠. 그렇다고 무작정 인수합병 된다는 것도 아니고 뭐 인수합병 되는 날엔 또 단기적으로 호재 소멸 이라고 해서 또 떨어질 수도 있고 경우의 수는 진짜 너무 많아요. 뭐 인수합병 된다고 막 오르고 있다가 흐지부지 되고 중간에 엘리엇 빠져 나오고 그러면은 괜히 진입했다가 중간에서 물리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죠. 너무 많아요, 경우가. 그래서 저도 안 샀어요. 왜냐면은 이런 경우의 수들을 다 아는데 이제 여기서 이걸 다 아는데 들어갈 수 있다는 건 뭐 그걸 충분히 수익을 낼 자격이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무서워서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엘리엇과 페이팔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 이거랑 주가랑은 무조건 관계는 있어요. 있는데 무조건 오르는 거랑은 관계가 없다 라고 염두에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종목을 고르실 때 만약에 이런 뉴스들이 있다, 헤지펀드들이 샀다, 아니면은 그 종목 회사 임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들이 자사 매입을 했다, 이런 경우는 조금 지속적으로 관찰할 필요가 있어요. 어찌됐든 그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 제일 그 회사 사정을 잘 알 거 아니에요. 근데 그분들이 샀다는 건 곧 어떤 소식이 있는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소가 있는지 계속 관찰하면서 여러분들 이제 주식 투자하실 때 다양한 종목들이 많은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